자, 안녕하십니까 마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은 혹시 영화 카지노, 카지노를 본 적 있습니까? 천구백구십오 년 개봉작이고, 아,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연출을 맡고 주연 배우는 로버트 드니로, 조 페시, 샤론 스톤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아, 영화의 줄거리는 뭐냐면은, 아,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라스베가스 카지노의 흥망성쇠를 다룬 내용인데, 아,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이 이제 에이스라는 인물입니다. 에이스. 이걸 이제 로버트 드니로가 역할을 맡았는데, 이 에이스의 극 중에서 본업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경마 도박사야. 응? 나와 같은 직업이지. 이 에이스는 승률이 높은 경마 도박사이고 또 배당을 좌지우지할 만큼의 이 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눈여겨본 마피아가 그들이 투자한 카지노의 실질적인 운영자로 에이스를 앉힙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스는 뛰어난 능력으로 카지노를 크게 흥하게 하는데, 인간사 모든 것이 흥이 있으면 또 쇠퇴가 있는 법 아니겠습니까? 아, 카지노를 운영하면서 카지노 면허와 관련된 이런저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또 마피아들이 그 에이스를 이제 보호도 해줄 겸 감시도 할 겸 해서 주먹 하나를 딱 붙여놓는데, 이 주먹이 이제 극중 이름이 니키입니다. 니키. 조 페시가 역을 맡았는데, 이 니키가 카지노 주변에, 주변에서 여러 가지 사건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에프비아이 감시를 받게 되고, 결국에는 마피아 보스까지 아, 이제 수사를 받게 되고 또 기소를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 카지노가 이제 철거되고 또 호텔이 헐리고 그 휘황찬란했던 그 전성기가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에이스, 주인공 에이스는 다시 전문 도박사, 이게 원래 본업이 그거니까, 어, 경마 도박사, 이 길로 돌아와서 노년을 보내게 되는데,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바로 이겁니다. 이 에이스가 자기 집에서, 어, 경마 동영상을 틀어놓고 경마 분석을 하는 이 장면이 이 영화의 마지막 엔딩 장면입니다. 자, 내가 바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엔딩 장면이 비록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미국의 경마 도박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인데, 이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맞아야 할 노년의 이상적인 모습이다. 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음. 한국에서 이상적인 노후 생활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자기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노후 모습입니다. 그래야, 그래야 처자식한테 인정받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인정을 받습니다. 어? 그러고 보면은 노후에 즐기면서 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 찾아보면 많지가 않아. 그 중에 하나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경마 전업베터. 이게 여기에 가장 부합하는 일이다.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 볼까요, 한번? 경마 전업베터 하면은 주 삼 일만 나가면 돼, 일할 일을. 응? 그리고 평생 할 수가 있어.
응? 그 다음에 누구한테 간섭을 받지 않아. 이거 일하면은. 그 다음에 대한민국 어느 지역에 가더라도 다 지점이 있어가지고 다 이용할 수 있어. 또 미래에는, 앞으로는 이 온라인 베팅, 응? 인터넷 베팅 이게 활성화 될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얼마든지 우리가 접, 접근할 수 있다 이겁니다. 더욱이 가장 주-, 이거 말고 이거는 저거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재미가 있어. 재미가. 그래서 즐기면서 할 수 있단 말이야. 즐기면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즉 enjoy 하면서, 응? 이 경마를 즐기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단지 이제 단지 우리나라에서는 문제가 뭐냐면은 경마를 한다 그러면은 인식이 나빠. 인식이 사회적으로. 이게 문제입니다. 그 이유가 왜, 왜 그러냐면은 대다수 경마 팬들이 잘못된 경마하는 방법, 잘못된 배팅 습관, 잘못된 경마관, 경마처럼 이걸로 전부 패가망신을 하기 때문에 인식이 나빠진 겁니다. 근데 만약 이 이기는 사람이 이 지는 사람보다 월등히 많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뭐 여기까지도 필요가 없어. 지금 이기는 사람이 영 점 영영영 몇 프로인데, 어? 이게 만약에 지금보다 훨씬 많다 그러면은, 어? 훨씬 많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그러면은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시선을 받, 좋은 시선을 사회로부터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함-, 듭니다. 이제 내가 유튜브를 만들 채널을 운영하고 블로그를 오랫동안 이제 만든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응? 이기는 경마하는 사람들 많이 만들어가지고 사회적으로 인식을 좋게 하는 것. 그래서 이 경마도박사 전업베터가 고소득 전문직으로서 인정을 받는 것. 지금 대학교에 무슨 카지노 학과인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경마도 있, 있어야 돼. 경마학이라고. 응? 경마학과. 아니면 뭐 전업베터학과, 프로 도박사학과. 뭐 이렇게 좀 말이 이상하지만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되는 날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블로그를 운영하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지상 과제이자 평생의 소원입니다. 자, 우리 한번 보자고. 자, 보통 전업베터 하지 않습니까? 어, 이게 무슨 말이야, 전업 베터가? 어? 오로지 경마만 하는 사람들이 전업베터 아닙니까? 어? 오로지 경마만 하는 사람들이. 근데 과연 오로지 경마만 하는 사람들이 전업 베터입니까? 그, 그렇게만 따지면 우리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 뭐 경마장 가보면은 은퇴한 공무원, 직장인들, 심지어 매주 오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그거 다 전업 베터 아니야. 다른 일 없이 오로지 경마만 하니까. 근데 아니라는 얘기지. 전업 베터는 경마만 하는 사람이 플러스 이기는 사람입니다. 이기는 사람. 이기는 경마를 해야 되는 사람. 이게 전업 베터입니다. 이게. 응? 경마만 하고 지는 사람은 전업 베터가 아니라 그냥 실업자야, 실업자. 개털. 응? 자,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전업 베터를 하라고 먼저 권유하진 않습니다. 근데 본인 스스로 충분히 검토한 후 결정한 일이라면 난 대찬성을 해. 응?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한국에서 일반적인 서민이 직장하다, 직장 다니다가 뭐 퇴직하거나 아니면 그만두거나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그야말로 생지옥이 펼쳐집니다. 생지옥이. 심지어 연금을 받는 공무원이라도 한국에서만큼은 노후가 그리 순탄치 못해. 응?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놀 수만 있나? 그러다 보니까 뭐 다단계 같은 이상한 사기에 걸리기도 하고, 응? 또 뭐 자영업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면은, 응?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사, 사, 사정이나 이 자영업의 포화 상태를 보면은 과연 해서 이게 성공, 성공합니까? 돈을 벌더라도 그것은 몸과 마음이 피폐해지는 대가로 버는 거야. 응? 그래서 이 나라에서는 은퇴 후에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즐기면서 돈 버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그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가장 좋습니다. 그게 뭐냐? 이게 바로 경마 도박사야. 응? 전업베터, 다시 말하면. 응? 이게 가장 좋다는 얘기야. 응? 나는 <clears throat> 전업 베터를 좀 아까 얘기했듯이 먼저 이, 저 뭐야 권유하지 않는데, 만약 전업 베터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난 대찬성입니다. 단 이 조건이 돼야 돼. 이 조건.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자, 이제 그걸 얘기하는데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내가 지금 뭐 트립을 알려주고 페이스 handicapping하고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을 선보이지 않습니까? 이거 몰라, 모른다고 치고, 모른다고 치고, 그냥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 하는 방식, 뭐 예상지를 보고 하든, 뭐 유료 문자를 듣고 하든, 뭐 승식도 쌍을 하든, 쌈상 승식을 하든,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현재 하는 방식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자, 백만 원을 딱 들고 경마장 가서 하루에 오만 원을 딱 벌려고 하면은 벌어집니까? 이거 이십분의 일이야, 목표액이. 백만 원 들고 하루에 오만 원 벌려고 하면 벌어지냐고. 벌어지지. 여러분들 그 많이 경험했지 않습니까? 백만 원 들고 하루에 오만 원 못 번 적 있습니까? 많아. 너무 많아. 단지 이제 그거를 계속하는 바람에 집에 갈 때는 이 돈 다 잃고 개털이 되긴 하지만은 뭐 일 경주에 맞추거나 이 경주에 맞추거나 뭐 칠 경주에 맞추거나 뭐 하루에 오만 원 정도는 딸 수 있단 말이야. 천 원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백만 원 들고 가서. 응? 누구나 다 이렇게 벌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을 하든 간에 말이야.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들고 왔다 이거야. 천만 원 들고 와서 하루에 오십만 원 벌려고 하는 거야. 응? 가능합니까? 똑같아. 백만 원, 오만 원이나 천만 원, 오십만 원이나 똑같이 이십분의 일이야, 목표액이. 가능해, 이것도. 뭐 보견식으로 가든 뭐 대끼리 원, 투, 쓰리 가든, 어? 천만 원 가지고 오십만 원 버는 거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루에. 응? 자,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하냐? 안 해. 대부분 사람들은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백만 원을 목표로 합니다. 오백만 원. 조금 욕심이 덜한 사람들은 한 이삼백. 좀 덜, 덜한, 더 욕심이 없는 사람은 백에서 백오십. 대부분 이래. 대부분 이 목표를 가지고 한다는 얘기야. 응?
자, 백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만 원, 천만 원 가지고 하루에 오십만 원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건 뭐야? 이건 월급식으로 계산한다는 얘기야. 경마 수익을 다, 당장 하루 만에 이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월급식으로 한다는 얘기야. 자, 오십만 원 가지고 금토일 삼 일 하면은 백오십이야. 산술적인 수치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사 주 하면은 육백입니다. 자, 천만 원 가지고 육백 버는 거 한 달에 가능하다는 얘기야. 물론 산술적인 계산이긴 하지만은. 응? 근데 백만 원 가지고 오백만 원, 백오십. 이게 욕심이다, 욕심. 응? 이렇게 하면은 욕심이 많아지면은, 어, 무리수를 두게 돼. 무리수를 두게 되면은 억지 경마를 하게 됩니다. 억지 경마를 하게 되면은 배당판을 제대로 못 봐. 억지 배당을 보게 돼. 응? 그러면은 결국은 망하는 거야. 이렇게 마음을 가지는 건 이런 목표가 있는 사람도 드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백만 원 가지고 오는 거야. 뭐 이백이면 이백 가져와서 목표가 없어. 그냥 하는 대로 오늘 벌면 내일 또 하는 것이고, 내일 벌면 뭐 모레 하는 것이고, 모레, 모레 벌면은 다음 주에 또 하는 것이고, 소주 한잔 먹고 고기 한번 먹고, 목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바꿔 얘기하면은 목표가 있는 사람도 예를 들면 하루에 오십만 원을 벌려고 하는 사람이 과연 천만 원 가져옵니까? 안 가져와. 하루에 오십만 원 만약에 목표를, 목표가 있는 사람이라고 치면은 대부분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가져와서 이거 벌려고 한다는 얘기야. 누가 천만 원을 가져와? 응? 하루에 오십만 원 벌려고 하는데. 응? 자, 이게 내 뭘 얘기하냐면은 여러분이 이런 기술 없어도 돼. 뭐 trip handicapping, 내가 쓰는 무슨 가복기가 몰라도 된다 이거야. 나중에 알아도 돼. 근데 마인드가 잘 벌써 마인드가 이런 마인드. 백만 원 가지고 나는 하루에 오만 원 벌겠다. 그래서 금토일 해서 사 주 기준으로 해서 십이 일 기준으로 해서 한 달에 한 나는 뭐 육십만 원, 천만 원 가지고 내가 육백만 원 벌겠다. 이런 목표와 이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이라면은 이 내가 알려주는 기술 다 무시, 어, 현재 몰라도, 몰라도 전업 베터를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난 하라고 해. 응? 그리고 나서 내가 알려주는 기술을 접목시키면 돼. 천천히 배워도 돼, 이거는. 급한 게 아니야. 이 마인드만 있으면은 전업 베터 당장 나서고 내가 알려주는 기술을 천천히 차근차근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이겨, 백 퍼센트. 다른 거 없어, 정말. 응? 백 퍼센트 이긴다는 겁니다. 많이 벌고 덜 벌고 그 차이는 있을 수, 있을 수 있어도 백 퍼센트 이겨. 근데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은 이건 백날 가든 내가 얘기하잖아. 개나가리, 개나가리 안 돼. 이 욕심만 많고 개인 계획도 없고 그냥 개나가리야. 근데 이런 마인드가 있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응? 이 기술이 없다고 치더라도.
그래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 응? 여러분들이 나와 같이 전업 베터의 길을 가고자 이렇게 이제 고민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나한테 뭐 문의, 이메일이나 뭐 문자로 이렇게 문의도 많이 하는데, 이런 마인드가 딱 있다고 치면은 지금 당장 기술을 배우고 이걸 생각하지 말고 이런 마인드만 있다고 치면은 하라 이겁니다. 빨리 하라. 그것도. 나 이렇게 분명히 말을 드립니다. 자, 참고로 내가 과거 얘기를 하나 해줄게. 과거 얘기. 진짜 얘기인데, 몇 년 전에 내가 아는 그 어떤 마우가 나한테 경마를 배워갔습니다. 어, 근데 그래서 뭐 트립도 배워가고 페이스도 배워가고 하여튼 경마 기술을 잘 배워갔어, 이 사람이. 근데 내가 이 사람한테 이 경마 기술도 알려줬지만은 항상 귀가 닳도록 내가, 자, 반드시 배팅은 동, 동등금액 배팅을 해라. 뭐 받치기 하면 안 된다. 동등금액 배팅하고 승식은 반드시 일관화를 해라. 어? 일관화. 자, 복승식만 해라 이거니까 한마디로. 이거를 내가 귀가 닳도록 얘기했습니다. 이, 이 마우한테. 근데 이 마우가 이거를 건성으로 들었어. 오로지 경마 기술 배우는 것만, 이건 잘 배웠어. 근데 이건 건성으로 들었어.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기술을 배워가지고 실제로 배팅을 했습니다. 했는데 한 수십 번, 아니 수십 번이 뭐야. 한 수백 번 패했어. 결국 한다는 게 포기했어, 경마를. 아, 나는 안 해서 안 된다. 그러면서 나한테 한다는 얘기가, 아, 도박사님이 알려준 거는 맞긴 맞는데 그래도 경마는 이길 수 없다. 딱 하면서 이제 포기한 거야. 그러다가 이제 몇 년 후에 직장을 은퇴했습니다. 정, 정년퇴직했어. 정년퇴직하니까 또 할 게 없잖아. 그래서 다시 경마를 하려고 이제 준비한 거야. 나한테 왔어. 자, 이제부터 정년퇴직했고 나 다시 경마 시작하겠다. 자, 어떻게 하면 되겠냐. 나 얘기했어. 너는 이거는 좋다 이거야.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패했다. 응? 왜 이, 이거 기술하고 이 마인드는 동급이야. 동급. 이게 중요하고 이게 덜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야. 동급에 동급. 이것만 고치면 된다. 그 친구가 이제 드디어 처음으로, 어? 그 몸에 밴 습관 이런 거 다 버리고 이제 내 기술과, 응? 내가 하는 대로 동등 금액 베팅을 시작 이제 하고, 그다음에 승식도 복승식으로만 했습니다. 당연히 돈을 따지. 그 위에 돈을 많이 땄어. 그 이기는 경마가 드디어 이제 시작이 된 거야. 나와 같이 이제 이 사람도 경마 도박사가 된 겁니다. 이기는 경마 도박사. 자, 근데 이제 올해 초에 이제 이 친구가 그 몸에 좀 문제가 생겼어. 그래가지고 저기 일종의 혈액암 이런 건데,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아, 삼성, 그 서울 삼성의료원 거기에 지금 투, 입원해서 투병 중에 있습니다. 지금 참 이거 안타까운 얘기인데, 하여튼 뭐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어, 내가 알려주는 거 <clears throat> 이 마인드, 이 마인드 월급식으로 계산하고 목표를, 목표를 이십분의 일, 뭐 좀 자신 있는 사람은 십분의 일로 해도 돼. 하여튼 그건 나중에 얘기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할 의향이 있, 있다면은 전업 베터로 나가라. 나가고 내가 알려주는 방법, 트립 이 기술하고 그다음에 동등 배팅, 승식의 일관화, 이것만 지키면은 이게 참 간단한 거 아닙니까? 이 기술만 좀 어렵지 이런 건 간단하잖아. 이것만 지키면은 거짓말해서 내가 백 퍼센트 성공한다. 음. 난 장담합니다. 내가. 내가 도와줄게 또. 이걸 배우, 뭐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 유튜브에 지금 나, 맨날 올리는 게 여러분들 도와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음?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어. 은퇴가 없어 이거는. 지금 경마가 아예 안 열려서 좀 문제지만은, 무관중이라 문제지만은, 경마만 열리면은 돈을 그냥 쓸어 담는 거야. 뭐 쓸어 담는다기보다는 고정적으로 번다, 고정 수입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음? 하여튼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결론을 내면은 본인 스스로 자연스럽게 경마 도박사 전업 베터의 길을 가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 자연스럽게. 그것도 한 번 생기면 안 돼. 충동이 아니라 여러 번 생긴다. 생기면은 한번 자신을 잘 따져보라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이 무리한 욕심은 안 내고, 음? 경마 기술은 없어도 돼. 이거 나중에 얘기야. 이건 일단 이런 마인드, 백만 원 가지고 오만 원 버는 거, 천만 원 가지고 오십만 원 버는 거, 이런 마인드가 있다고 치면 이걸 지킬 자신이 있으면은 당장 경마 도박사로 입문을 하시라 이거야. 그리고 내가 알려주는 유튜브에 알려주는 블로그에서 얘기한 그 노하우, trip pace, trip handicapping, 페이스 handicapping, 경주 고르는 방법, 복귀하는 법, 리뷰하는 법, 거기다 동등 금액 배팅하고 복승식만 한다는 거, 이것만 지키면은, 이것만 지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된다. 하라 이거야. 아, 이것이 나의 결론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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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하여튼, 아, 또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상.